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쪽에서 누가 귀여운 척을 하고 있네. 야, 너 계속 귀여운 척하면 이 데몬 슬레이어로 썰어버리겠다. 그만해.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1등도 해봤겠다 엄청난 콤보 연계해봤으니까 오늘은 뜬금없는 곳에 가서 한번 파밍을 시작해봅시다. 저번에 그 전략 또 써서 1등하면 그렇잖아 좀. 그래서 이런 외딴 곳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 것인가, 아이템은 잘 나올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근데 아무도 없네. 오, 이런 곳에 개구멍이 두 개나 있구만. 아, 스캔샷이 두 개나 나왔구만. 이걸로 아이템 찾을 수 있죠? 일단 쏘면은 상자 위치가 표시가 돼요. 아, 여기 있구만. 헤헤. 가 아니네. 여기 없네. 자, 길은 각자 알아서 찾아야죠. 자, 아, 여기 있구나. <laughs> 길 찾는 건 본인의 몫입니다. 길까지 찾아주진 않는다고. 자, 다음. 아, 포션 먹고 갑시다. 오, 이런 곳에 황금 무기가 떨어져 있네? 뭐냐? 아하, 충격파. 이거 당연히 이렇게 쓰는 거겠죠? 예전에도 비슷한 거 있었죠? 오, 성능 좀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이거 장전해놓고 차 타고 가봅시다. 야, 널 저격해주지. 아, 오늘 저격하면 좋은데? 좋아요. 가봅시다. 총소리? 아, 저기서 공룡 잡고 있구나. 공룡과의 사투 방해해주도록 하지. 오, 아, 가만히 있으면 내가 이기지. 야, 내 차 부수지 마. <laughs> 오, 야야야야, 가까이 오지 마. 야, 밀어내기 나까지 밀려버리고. <laughs> 너무 안 좋고. 저 수류탄 3개나? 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가봅시다. 사람 있나? 아, 발소리. 좋아요. 바로 앞에 있는 거. 아, 있다 있다. 파밍 중이야. 딱 창문에 나왔을 때 저격? 지금? 아, 없어졌어. 그냥 쏠까? 아, 이거 다 빗나가냐. 야, 너 때문이야, 공룡. 너 지금 너 소리 나서. 아, 이거 한 명 더 있나 보다. 일단 얘부터 처리합시다. 한 바퀴 돌아서. 아, 공룡 때문에 못 쏘겠어. 지금! 오케이. 이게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들어가서 쏘기만 하면 오케이. 근데 누구야? 누가 공룡이랑 싸우는 거야? 누가 공룡이랑 싸워주고 있는 거야? 아, 너냐? NPC였냐? 아, 플레이어인 줄 알고 엄청 헷갈렸죠? NPC가 공룡과 싸워준다는 그런 걸 알았어요. 근데 저 친구 왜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운동하는 건가? 자, 그래서 이 친구 못 떨궜었냐? 아까 급해가지고 못 봤어. 오? 오, 양손 석궁? 좋은 건가? 들어봅시다. 일단 석궁이니까 소음은 없겠지? 오, 멋있어. 오, 성능은 모르겠는데? 멋은 있어요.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 아, 자, 갑시다. 기하급수적인 성장. 뭐지? 아, 금화 1000개? 오케이.
배 타고 갑시다. 저쪽 방향이네. 저 위에서 날아가면 되겠다. 탑 꼭대기에서. 이거 변신도 되고 미사일도 쏠 수 있죠? 부스터! 땅으로도 달릴 수 있다. 변신된다는 건 부스터가 그냥 옆으로 톡 튀어나온다는 거였어요. 너무 대단한 변신은 아니에요. 막 터닝 메카드처럼 막 로봇이 되고 그런 건 아니니까 <laughs> 기대하지 마시고. 자, 아, 상자 털렸네. 여기서 미리 보기 찍고 가야겠다. 자, 내 뒤에 있는 딱 그 구조물이랑 맞춰서, 아, 한두 발 쏠까? 오케이. 이 포즈가 나올라나? 아니면 쏘고 있는 포즈? 아니면 장전하는 포즈? 뭐 됐고. 이 정도면은 예, 리플레이로 돌려서 볼 수 있으니까. 자, 됐고. 오, 여기도 아, 공룡이 지키고 있네. 아, 이거는 밑으로 떨어뜨립시다. 충격파로. 지금 잘 가라고. 헤헤. 야야야, 너 너무 붙었어. 저리가. 야야야, 또 나까지 밀리네. 괜찮아요. 저는 다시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이쪽 각도 좋았어. 오, 완벽한 착지. 근데 공룡도 조금 끈질긴 것 같은데? 지금 또 올라오는 것 같은데? 빨리 먹고 갑시다. 안 그러면 내가 저 공룡을 해칠지도 몰라. 공룡아, 난 널 해치기가 싫어. 아니다, 석궁 테스트 해보자. <laughs> 석궁의 테스트를 위해선. 오, 뭐야? 오, 끄떡끄떡. 오, 공룡이 예의범절이 바른 친구가 되어가고 있어. <laughs> 뭐야? 자, 너도 예의 바른 공룡으로 만들어주지. 가까이 와봐. 오, 와리가리 치면서 오는데 안 맞으려고? 끄떡끄떡 끄떡끄떡. 야야, 너무 가까이 왔다. 헤헤. 인사성이 바른 공룡이 되었군. 자, 잠시만요. 옆에 누구 있어요? <laughs> 일단은 스캔 샷으로 위치 파악하고. 오케이. 샷건. 야, 아, 이거 사람까지 인사성이 발라지진 않는구나. 근데 이 친구 왜 안 쏘지? 장전 중이었나? 봤죠? 장전은 진짜 수시로 잘 해야 돼요. 이 장전이 진짜로 몇 번을 날 깨꼬닥 시킨지 모르겠어. 자, 포탄도 넘치니까 날라갑시다가 아니고 저거 좀 먹고 갈 걸 그랬나? 괜히 너무 멀리 날라갔죠? 자, 이거만 먹고 들어갑시다. 뒤에서 원 오고 있으니까. 별거 안 나왔고 발소리 들리고 스캔 샷 먼저 먹여서 파악하고. 오케이. 석궁으로. 이거 아니다. 일단 물러납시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왜 이렇게 잘 쏴? 뭐야? 잠깐만. 일단 약 먹고 가까이 오면은 샷건 대결 해봅시다. 자, 발소리 나고 있어. 가까이 왔어. 야, 이거 설마 치는 거 아니겠지? 치는 거 아니겠지? 헤, 거의 다 잡았죠? 한 번 더. 자, 하얀 피 나왔어요. 잠깐만, 야야야야, 너, 아! 공룡이 예의 바를 리가 없지. 예의 바른 공룡이란 없다. 아, 분노의 포탑 한번 지르고 갑시다. 그죠? 한 마리의 짐승일 뿐. 자, 네 명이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자, 다시. 오!
5명 내려오자마자 잠깐만, 야, 소리 났어. Symbiote 오케이, 갑시다. 바로 옆이야. 짜짜짜짜. 무기 하나 챙겼다고 늦진 않겠지? 괜찮을 거예요. 아직 있을 거야. 아, 잠깐만. 양배추도 챙겨가자. 이거 좀 먹고 가자. 우걱우걱. 이거 양배추 피 하나 먹을 때 몇 차는 거지? 그걸 모르니까 좀 과도하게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소화는 잘 되겠지? 오케이, 갑시다. 이거 먹었다고 설마 늦었겠어? 있겠지? 있을 거예요. 아, 없네. 아, 가져갔네. 괜찮아요. 그거 알죠? 범인은 항상 주변에 있다. 아직 멀리 못 갔을 거야. 추적해주도록 하지. 아, 방금 저기에서 뭐 싸움했죠? 저기? 저기에요, 저기. 아마 저 친구가 맞을 거야. 자, 충격파 일단 하나 가지고. 자, 아, 바로 앞에 있네? 야, 저 친구 맞아. 빨간색 어스름하게 빛이 나. 자, 위치 전환의 수법. 오케이, 뒤에 있는지 모르죠? 오, 많이 깎았어요. 좋아요. 한 번 더 위치 전환의 수법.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쏴주면 아, 야, 장전 안 됐어. 봤죠? 장전 안 되면은 얘 위기예요. <laughs> 장전 잘해야 돼요. 아하, 아, 야야야, 한 명 더 있어. 누구야 저거? 석궁 쏜다, 석궁. 일단 멀어졌다가 쟤네들끼리 싸우게 만든 다음에 저는 정비를 하고 다시 들어갑시다. 아, 싸운다. 아주 좋아요. 전략대로 가고 있어. 자, 여기서 저는 정비를 합니다. 자, 충격파 먹고. 오, 위에 좋은 상자 있어. 그럼 여기서 좋은 게 떠야 돼. 좋은 게 뜨면, 등급은 높은데 저격총 지금 그래도 Chug Splash로 만족합시다. 끝났어? 싸움 끝났어? 잠시만. 아직 가지 마세요. 카니지 symbiote 먹으신 분 거기 딱 계세요. 자, 아, 이거 먹을 때가 아니죠 지금 상자. 이것만 챙겨갑시다 바로. 시간이 없어. 없어질 수도 있다고. 그럼 모든 게 물거품이야. 아, 있어. 자, 위치 전환의 수법. 오케이. 위치 어딘지 알고 있구나. 오케이. 자, 괜찮아요. 많이 박았어. 조금만 더. 아, 아이, 저격총. 우와, 여기 손 엄청 크잖아. 야, 잠깐만. 야야야, 영혼의 맞다이. 오케이. 지는 줄 알았죠? 이거 저격총보다 석궁 가져갑시다. 오늘 석궁 컨셉으로 좀 해볼까 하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자, 석궁 실제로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애매해. 소리만 없다가 좋은 거지 나머지는 약간 애매한데 안 터지네? 뭐냐 이거? 우와, 예, 놀래라. 오늘 왜 이렇게 당황스러운 게 많냐? 마음의 평안. 그러니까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 샷건도 잘 맞고 그렇단 말이죠. 잠깐만요. 꼬꼬 좀 이 카니지 손으로 잡아봅시다. 어우, 잡혀. 근데 고기 안 주냐 왜? 뭐지? 앞에서 총소리 나니까 조용하게 접근해서 숨어서 샷건이 아니고 석궁을 쏴봅시다. 몰래 몰래 다가가서 요 안에 있으면 되겠지? 안 오나? 아, 온다. 좋아요. 소리가 없으니까 어디서 쏘는지 알고 있네? 뭐냐? <laughs> 바로 알아채는데? 샷건!
샷건! 역시 그 샷공보다는 샷건이 좀 더 센 것 같기도 해요. 거기다 난 symbiote도 있다는 거. 빵! 아, 야, 빗나갔다. 아, 이 샷건 빗나가면은 너무 치명적인데? 그게 다 내 마음의 평안이 부족하다는 얘기지. 자, 침착하게 쏴야 돼요, 샷건은. 뭐 모든 총이 그렇지만 샷건은 이 포트나이트에서 가까이 붙은 샷건은 정말 진짜 침착하게 쏴야 돼요. 이거 제작해볼까? 아, 하고 갑시다. 연사 속도가 좀 더 빠르대잖아? 그럼 가까이 붙었을 때 좀 더 세겠지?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그 symbiote 써서 1등 안 하기로 했었는데? 아하, 아니에요. 이건 다른 거야. 이건 그 저번에 그 로켓으로 콤보 한 거잖아요? 약간 다른 거예요. 오늘은 샷궁이니까 <laughs> 다른 걸로 해주죠. 자, 기름 넣고 갑시다. 아, 어쩌다 보니까 symbiote를 또 먹게 됐구나. 나도 모르게. 이게 다 공룡. 잠깐만, 저거 빛나는 상자 있다. 엄청 엄청 좋은 상자다. 먹고 갑시다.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로켓이 나와버렸네. 아, 샷궁 버리고 <laughs> 로켓 들고. 아, 이거 왜 안 먹어지냐? 아, 이러면은 저번 거랑 똑같아지는 거 아닌가 이거? 저번 거랑 똑같은 콤보로 1등하면 조금 그런데. 자, 여기까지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콤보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과는 다르다. 저기 사람 있다. 아니다, 차로 좀만 더 가까이 가자. 이게 가까이 가서 충격파로 하늘로 뜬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하늘에서 로켓을 쏴서 마치 운석이 충돌하는 것 같은 그런 엄청난 이펙트. 아야야, 한번 차로 바꿔 시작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은 충격파로 위로 뜨고 그 다음에 로켓을 하늘에서 쏘고 그 다음에 빵! 아, 안 맞았네. 괜찮아. 아, 재밌다. <laughs> 재밌어. <laughs> 포트나이트 너무 재밌어 이거. 위로 뛰는 아이템 이거 너무 재밌는데? 하늘 날라다니고 막 그냥 위에서 막 쏘고 뭐 그 뭐랄까 스타일리시 하달까? 아무튼 저번과는 다른 전략이에요. 자, 다 총소리 또 나네. 차 타고 갈라 그랬는데, 자, 다음 운석은 누구한테 쏠 것인가? 아, 저기 오네. 아하, 침착하게 해봅시다. 일직선으로 오면 운석 쏘기가 약간 그런 게 저쪽 왼쪽에도 사람 있고 뒤에서 원 오는데 잘못했다가 원 밖으로 또 나갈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건 그냥 땡깁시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건 저번과 같은 전략을 쓸 수밖에 없어. 언덕이 지형이 너무 이상했어. 괜찮아요? 샥! 아, 오케이. 자자자자, 아까 싸우던 친구죠? 저 친구한테 쓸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장전부터. 장전을 안 하면 엄청 치명적이기 때문에 좋았어. 가자! 그 다음에 로켓! 야야, 이거 왜 또 장전 안 돼 있냐? 자, 됐어요. 장전했어요. 한 번 더. 자, meteor! 아야, 왜 장전 안, 뭐야 이거 왜 장전 안 돼 있어? 그냥 쏴! <laughs> 그냥 쏴. 야, 이거 아, 장전 이상하네? 이상하네. 장전 분명히 다 한 것 같은데 내가 그 지금 마음이 그렇게 급하다는 건가? 이렇게 장전 분명히 아까 다 끝까지 한 것 같았는데 마음이 급한 건가? 아, 뭐야, 1대1이야. 어느새 1대1이야. 이렇게 맵이 넓은데 어떻게 1대1이냐? 좋아요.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자, 해봅시다. 어디 있는 거지? 아, 저기 있다. 와! <laughs> 저 친구도 그 베놈의 능력을 가지고 있구만. 아, 근데 저기 안에 있으면은 위에서 로켓 쏴서 막힐 확률이 높으니까 이 평지로 끌어냅시다. 여기서 어버버버 하고 있으면은 올 거야. 아, 오냐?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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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좋아요. 오냐? 안 오냐? 자, 여기서 적당한 때 다 왔어. 충격파! 그 다음에 로켓! 아, 야, 너무 빗나갔다. 자, 괜찮아요. 탑 싸우면 바로 요걸로 아, 없네? 오, 야, 야, 가까이 붙었어. 왜? 저 친구 뭐야? 무서워. 일단 장전. 이번엔 장전 끝까지 했어요. 오케이. 아!
아마도 이때부터 마음의 평안을 깨트린 것 같습니다.
아파. 잠깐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야야야야. 충격. 아니야. 야야, 이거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잠깐만. 야, 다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괜찮아요? 자, 하지만 아, 이 앞으로 떨어지는 건 좀 아니지. 오, 저 친구 날렸어. 나도 일단 뺍시다. 와, 저 친구 뭐야? 충전식 산탄총. 발음하기도 어렵지만 엄청나게 강한 그 물건. 야, 피가 그냥 쑥 없어지네. 와, 나 잡으려고 또 왔어. 또 붙었어. 자, 일단 멀어집시다. 아, 근데 요쪽 말고 좀 더 대각선으로. 야, 아니지 이거. 야, 침착해. 침착해 캐릭온. 아니야, 아니야, 침착하고. 아니.
보셨죠 여러분? 마음의 평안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거 아니지 진짜로. <laughs>